안녕하세요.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 KB 포인트리 단타 줍줍 해보겠습니다. KBPay 출석 체크해 주시고 오늘의 퀴즈 정답은 5입니다. 정답 제출하고 확인 누르고 투게더 친구 초대해서 추가 포인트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KB스타뱅킹 우측 상단 메뉴에서 생활 혜택 출석 체크 먼저 해주시고 오늘은 수요일이라 별별 퀴즈도 있습니다. 별별 퀴즈 정답은 다이빙입니다. 다이빙 제출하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돋보기 검색에서 걷기 해서 KB 매일 걷기 포인트리 신청 하고 걸은 만큼 포인트리 받아주시고 월간 미션도 달성하셨으면 월간 미션도 체크해서 받아주시고 저는 이미 달성해서 미리 룰렛을 돌렸죠. 하여튼간에 건강도 챙기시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